여기는 롯데백화점 인천점, 네, 문화센터. 네, 여기 지금 임시 매장인데요. 야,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저희가 그 인천점 매장이 지금 리뉴얼, 네, 공사 중이어서 9월에 되면은 저희가 새롭게 단장해서 매장을 좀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그 전에 잠깐 이사 왔어요. 여기 문화센터인데 임시 매장이에요. 행사장이 아니고. 그래서 한번 이 분위기도 조금 전해드릴 겸 오늘은 좀 색다르게, 네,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입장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저도 한번 볼게요. 화면이 잘 나오는지, 네, 댓글에 어느 분이 오셨는지, 네, 보겠습니다. 야, 새롭죠? 야, 이 비좁은 공간에서도 저희가 영업을 합니다. 여기서. 네, 그리고 여기가 롯데백화점 인천점 몇 층이지? 5층이거든요. 예, 근데 굉장히 또 이렇게 새로운 또 우리 또 헤어웨어를 소개하는 또, 예, 새로운 고객님들이 또 많이 계세요. 그래서 장점도 있어요. 열악하지만 또 장점도 있어요. 그래서 문화센터 여기 문화홀에서 저희가 지금 한 2달 했나? 네, 2달, 3달 정도 됐죠, 매니저님? 3개월. 와. 네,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 한번 화면 보면서 어느 분이 오셨는지 인사하고, 네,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게요. 저도 좀 볼게요. 네. 야, 어제는 저희가 그 분당점에서 했죠. 네, 오늘은 인천점, 그리고 내일은 평촌점. 왜 웃으세요, 매니저님? 네. <laughs> 자, 아, 네, 좋습니다. 아, 럭키님, 호수님, 아, 소희님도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 분위기 조금 어때요, 여기? 저희가 그 매장, 제가 있는 여기 앞쪽이 저희 매장 입구고, 왜냐면 또 다른 분들도 얼굴 나오면 안 되니까 제가 이제 좀 약간 안쪽으로 많이, 예, 구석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면은 저희 헤어웨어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해놨어요. 다른 점에서는 좀 이렇게 안 해요. 예쁘게 저희가 예쁘게 뭐 이렇게 조명 막 쐬서 했는데, 여기는 조금 열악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조금 디스플레이를 조금 많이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면에 보시면 헤어웨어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오늘 또 행사니까 뭔가 좀 보여주려고 이렇게 약간 꽃을 조금 더 이렇게다가 세팅을 해놨어요. 제 앞쪽에는 정말 여러 브랜드들이 정말 많아요. 네, 좋아요. 자, 오늘은 제가 매장 그 우리 이사, 그러니까 이전에 관련된 소식을 좀 알려드릴게요. 저희 언제 이전하죠, 팀장님? 9월. 날짜 정해졌나요? 아, 9월 4일 날? 아, 여러분, 자, 이 방송 시청하시는 우리 인천점에 계시는 고객님들께 말씀드릴게요. 저희 매장이 이전을 해요. 9월 4일 날, 9월 4일 날 새로운 매장에서 인사를 드리는데, 기존에는 저희가 어디였죠? 그 모피 쪽에 있었잖아요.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모피 아니고 반대로 가잖아요. 방향이 바뀌었잖아요. 대각선 쪽으로. 네, 같은 층은 맞아요. 같은 층은 맞는데 예전에 오셨던 그 라인이 아니라 반대로 가시면 돼요. 예전에 그 직원들 다니는 그 동선이 있어요. 그 직원들 엘리베이터, 비상용 엘리베이터 그쪽에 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희 매장에서 또 가깝긴 해요. 예. 근데 예전에 매장으로 오시면 안 돼요. 자, 9월 4일에 저희 씨크릿우먼 매장이 이전을 합니다. 여기 문화홀에서는 이제 계속 저희가 이제 마무리 영업을 하고요. 9월 4일에 새롭게 리뉴얼된 매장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까지 정말 여기서 막 좁은 데서 너무나 많이 고생하셨는데 새로운 공간에서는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뭐 예쁜 새 집기에서 새로운 공간에서 새롭게 저희 헤어웨어를 또 만나실 수 있는 시간이니까요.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언제요? 9월 4일에. 9월 4일에 저희 매장, 옛날 매장이 아니라 새로운 매장, 그 이제 대각서 쪽인가? 네, 맞은편 쪽이니까 찾아오시면 됩니다. 9월 4일 날에요. 자, 여기는 이제 영업은 뭐 9월 3일까지 하겠죠. 네, 밤에 이제 저희가 이사를 가니까. 자, 럭키님 아셨어요? 네, 아, 박경복님, 네, 안녕하세요. 아, 박영복님, 네, 저희 여기 인천점이요. 지금 공사 중이에요. 공사 중. 그래서 9월 4일 되면은 또 어떻게 또 단장이 될지 또 궁금해요. 네, 그래서 또 저희가 이제 9월 달에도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정리가 되면 또 거기 매장을 좀 이제 구석구석 골고루 좀 보여주는 또 시간을 좀 마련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매장 이전 소식이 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문화홀이어서 좀 이렇게 분위기가 굉장히 좀 생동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마지막에 저희가 우리 여름에 또 우리 잘 착용하셨던 고객님들 여기 문화홀에 오시면 5층이에요. 문화홀에 오시면 저희가 또 막바지 또 헤어 손질하면서 또 새로운 네, 상품도 조금 보여드릴게요. 한번 여기를 조금 보여드릴까요? 여기 공간이 정말 와, 살짝 팀장님이 이렇게 스케치만 이렇게 한번 해줘 보실래요? 저를 중심으로 얼마나 열악한지. 아, 이쪽으로 한번 자 보세요. 여기가 보이시죠? 홀이에요. 저희 예전엔 여기서 행사 많이 했죠. 패션쇼도 그렇고 강당이잖아요. 네, 높게. 야, 이렇습니다. <laughs> 보면은 의류가 워낙 많아 행사장인가 하는데 사실 행사장이 아니에요. 임시매장이에요. 임시매장. 그리고 저희는 여기 중간에 있어요. 중간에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저희 매장 없는 줄 알고 네네네. 예, 매장이 안 보인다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의류 매장들은 행거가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많이 제 키보다 조금 높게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저희는 또 앉아서 이렇게 머리를 또 만지고 손질하다 보니까 씨크릿우먼 매장이 어딘가 하는데 중간에 있어요. 중간에. 자, 지금은 여기는 그 문화홀 네, 인천 롯데백화점. 자, 문화홀 5층에 안쪽에 저희가 임시 매장이 있고요. 네, 있고요. 9월 4일이 되면 저희가 3층에 기존 3층에서 약간 반대쪽으로, 네, 매장 오픈을 합니다. 네, 리뉴얼 오픈. 그러니까 그때 좀 오셔가지고 그날 우리 매니저님 준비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약간 들었는데, 그래서 사은품도 조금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이렇게 준비한 또 프로모션도 여기 있네요. 상품들이 조금 많이 있어요. 그래서 혜택을 조금 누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나와 있는데요. 리뉴얼 오픈이라고 보면은 9월 4일에서 9월 14일까지 행사를 좀 길게 합니다. 열흘 정도. 오! 이거 전품목이에요? 네, 좋네요. 이렇게 혜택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좀 이날 혜택 누리실 분들은 누리시고, 혹시라도 기다렸다가 그날 또 해야지, 그러지 마시고요. 여기에서도 또 제품이 또 상당히 많으니까 오시고, 저희가 이제 방문만 해도 고급 브러쉬, 저희가 그 포샤인 저희 브러쉬 있잖아요. 방문만 해도 드린답니다. 친구분들 많이 모시고 오셔갖고 저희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헤어웨어가 고가이다 보니까 금액에 대한 이 할인 폭들이 조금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 좀 혜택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저희가 전단지를 지금 홍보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롯데백화점 인천점이 지금 새 단장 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저희는 이제 임시매장 문화홀에서 이렇게, 네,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릴 거예요. 저는 9월 4일에서 9월 14일까지 이벤트를 한다고요. 네. 자, 럭키님 어떤 건가요? 할인 얼마예요? 아, 할인폭을 말씀드릴까요? 전품목 10%, 150만 원 이상 구매 고객님께 할인 10% 있고, 그다음에 150만 원, 저희 상품이 다양하니까 150만 원 미만 고객님한테는 네, 5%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정말 no sale이잖아요. 이렇게 할인 없이 저희가 판매한 지가 진짜 5년 정도 되다 보니까 이 5% 혜택도 상당히 커요. 금액적으로. 네, 그래서 좀 이용을 해보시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날은 그 이제 지인분들이든지 아니면 뭐 다른 분들 오셔서 구경만 하시고 방문만 하셔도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까요. 그냥 매장 구경 한번, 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필요하시면은 또 거기에 맞게끔 또 저희가 원하는 상품도 보내드릴게요. 또 혜택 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롯데백화점 인천점이 지금 여기 문화홀에서, 네네, 5층이에요. 5층 문화홀에서 임시매장으로 지금 영업 중인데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9월 3일까지 조만간 저희가 이제 이사를 가요. 한 열흘 조금 남았네요.
자, 우리 럭키님, MC님 뒤 제품도 소개해주세요. 이거 색상이 예쁘다고? 아, 요거 말씀하시는구나. 네, 요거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딱히 어디에서 오늘 방송을 할까 하다가 사실 저희가 오늘 매장 안내 이전 소식도 있고 하려고 했는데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공간이. 자, 여기 카메라를 조금 이쪽으로 돌려볼까요? 지금 색상이 예쁘다고 하신 거죠? 이쪽으로 우리 박영보님도 지금 들어오신 것 같은데 여기를 조금 보여드릴까 봐요. 네, 자, 색상이 예쁘다고 요거 말씀하시나요? 지금 우리 매니저님이 워낙 예쁘게 손질을 해가지고 디자인별로 이게 좀 여기는 좀 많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죠, 컬러가. 뭐 약간 브릿지 들어간 거고. 그리고 디자인이 지금 달라요. 약간 여기도 예쁘고. 네, 이렇게. 네. 여기서 보니까 더 다르더라고요. 매장에서 보는 거하고. 워낙 비좁아서 저희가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해놓지 않으면 우리 고객님들께 그때그때 이렇게 좀 권해드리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워낙 좁으니까. 물론 안에 창고가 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지금 아래부터 이렇게 위까지 쭉 이렇게 지금, 네, 손질이 돼서 상품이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저희 인천점에 오시면 우리 고객님들이 이렇게 좀 여기는 이제 신규 고객님이랄까요? 새로 오신 우리 고객님들이 이 헤어웨어를 보고 백화점에 이런 그 매장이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동안 저희가 인천점에서 영업을 정말 거의 한 20년 다 돼가는데도 아직도 저희 씨크릿우먼 매장이 진짜 백화점에 있는지조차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깜짝 놀랐어요. 그쵸, 매니저님? 맞죠? 진짜로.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의류하고 저희가 거의 붙어 있잖아요. 앞쪽도 의류, 옆쪽도 의류, 의류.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에 이제 고객님들이 아무래도 이제 그 의류도 지금 임시 매장이에요. 행사장이 아니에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모르잖아요, 저희 매장을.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또 우리 또 헤어웨어 고객님들이 많이 지금 탄생하고 있는 곳이기도 해요. 네. 자, 저는 우리 매장이 저희는 매일 뭐 이렇게 헤어웨어를 홍보하고 늘 입고 하니까 뭐 당연히 뭐 아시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어우, 아니에요. 정말 아니에요. 여기에서도 우리 매장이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이렇게 편리하게 헤어웨어를 입고 벗고 입고 벗고 옷처럼 입고 벗고 하는지조차도 몰라요. 특히 매니저님들도 많이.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아마 홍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 계획을 말씀드릴게요. 매장이 비좁은데 뭐 헤어웨어 손질을 어떻게 해요? 뭐 가면은 뭐가 있나요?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오늘은 매장에서 저희가 이제 좀 행사 끝나면 여기를 좀 다시 좀 꾸밀 거예요. 예, 오셔가지고 차도 하시고 상품도 조금 보여드릴 수 있고, 저희는 매장 여기 입구 바로 입구에서 좀 새로운 고객님들께 진짜 헤어웨어가 왜 필요한지, 예, 헤어웨어를 마음껏 체험해 보실 수 있게, 예, 오늘은 정말 <laughs> 네, 할 겁니다. 매장 입구에서. 왜냐면 너무 좁아가지고 여기서는 아무래도 이제 고객님들 시연 위주로 하고, 저는 밖에서, 매장 밖에서 새로 오신 고객님들께 저희 헤어웨어를 마음껏, 네, 보여드리는 행사를 할 거예요. 아마 점심시간 이후에 여기 좀 많이 오실 것 같은데, 저희도 12시가 지나면 저 1시부터 네, 5시까지 집중적으로, 네, 고객님들을 맞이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임시로 저희가 이렇게 기존의 고객님들 오실 것 같아갖고 여기 이렇게 꽃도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사진 찍는 행사도 조금 할 거예요. 새로 오신 분들도 사진 찍는 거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또 기념으로 또 가지고 계시면 좋으니까 그 행사를 같이 합니다. 아, 우리 박영복님, 아이고 서로서로 인사를 하시는군요. 이렇게. 좋겠다. 광주 매장도 리뉴얼 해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팀장님, 우리 박영복 고객님이 광주 매장도 리뉴얼 해달라고 하십니다. 네. <laughs> 박영복 고객님, 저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아유, 네, 진짜 우리 광주도 조금 예쁜 곳으로 가서 이렇게 리뉴얼 해가지고 짠 하고 선보이면 너무 좋은데, 그쵸? 예. 아이고, 광주가 그런 날이 올까요? 만들어야죠. 자, 예쁜 옷 맞네요. 그쵸, 헤어웨어. 여기가 지금 1칸, 2칸, 3칸, 4칸, 5칸 쭉 이렇게 1칸, 2칸, 3칸, 4칸, 5칸이어서 여기에서만 보셔도 예쁜 거 원 없이 오늘, 네, 진짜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야, 이렇게 하나하나 정말 이 자리에서 손질해가지고 디스플레이 한다라는 게 쉽지는 않아요. 공간이 워낙, 예, 열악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이 방송이 전국 방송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른 점에서는 이런 디자인을 못 봤는데 여기 인천점에만 뭐 저 상품이 있나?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요거 인기가 되게 많던데. 우리 매니저님이 좀 제가 이제 장점 말씀이면 이렇게 긴 머리 있잖아요. 저 머리보다 좀 약간 단발머리 긴 요런 스타일 굉장히 예쁘게 잘하세요. 그래서 유일하게 인천점에 계신 고객님들이 이렇게 약간 단발형 살짝 웨이브, 살짝 웨이브, 티 안 나는 웨이브 스타일 고객님들이 아주 많아요. 그러니까 이 매니저님이 손질을 아주 예쁘게 참 잘하세요. 그래서 요거 스타일이 좀 잘 나가죠. 물론 짧은 머리도 있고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매니저님이 좀 이렇게 잘하는 손질 이 스타일법에 따라서 고객님들이 이렇게 많이, 예, 선호를 하더라고요. 아, 이 히히님하고, 네, 좋아요. 네. <laughs> 우리는 여기가 이제 기대가 되잖아요. 우리가 저기 이제 이사를 9월 3일 날 저녁에 네, 이제 해서
2, 3일은 영업을 안 해.
아, 2, 3일 영업 안 해요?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1일까지 해요.
1일까지, 9월 1일까지만 이곳에서 영업을 하고요. 2일하고 3일은 문화홀도 아예 영업을 안 한대요. 그리고 저희는 4일 날에 오픈을 하고, 아, 그때까지 매니저님이 조금 바쁘시겠다. 그렇죠. 정리할 것도 많고. 자, 여기는 9월 1일까지만 영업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9월 4일에 3층에서 뵐게요. 여기는 지금 5층이에요. 5층이고 문화홀, 문화센터 옆에 문화홀에서 임시 매장을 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도 오니까 우리 고객님 이렇게 좁은 데서도 막 정말 이렇게 막 우리 매니저님하고 담소를 나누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또 많이 도와주시고 또 사랑해 주셔서 저희가 또 새 단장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저희가 새 단장한 매장이 몇 개 좀 있었는데 또 인천은 또 우리가 역사가 있잖아요. 전통도 있고 씨크릿 우먼에서는 가장 1호 매장이 우리 인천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네 함께 우리 고객님들을 좀 맞이할 생각입니다. 우리 럭키님이 요거 예쁘시다고 하셨나 보다. 제가 놓쳤어요. 요거 예쁘죠? 아니 저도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컬러 보이죠? 이게 살짝 이게 오렌지 컬러에 약간 브릿지가 들어갔는데 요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고급져 보이지 않나요? 요 스타일? 그쵸? 네, 럭키님 제 스타일인가 봐요. 네. <laughs> 자, 요것도 예쁘고. 아니 예뻐 예뻐. 아래는 약간 그 톤 어두운 거, 위쪽은 약간 밝은 거. 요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봐봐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거하고 지금 요거하고 비슷하죠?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 자, 보세요, 보세요. 요런 스타일. 약간 길면서 웨이브가 있는 듯 없는 듯 자연스러운 거. 요런 스타일 우리 매니저님이 너무 잘하신다니까요. 자, 요런 거 보이죠? 네. 느낌 있잖아요. 굵은 웨이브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쭉쭉 펴지는 뭐 완전히 생머리도 아니고 웨이브가 있을 듯 말을 듯. 자, 요런 것도 기술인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살짝 뭐 이렇게 해야지 힘 조절에 따라서 이 웨이브가 나오거든요. 아주 우리 매니저님이 예, 잘하세요. 잘하세요. 네. 자, 우리 박영복님 무척 궁금한데 희희님은 어느 지역이신? 아, 서로 서로? 네. 어느 지역이십니까, 우리 희희님? 네, 대화 나누세요, 두 분. 자, 럭키님 브릿지 너무 예쁘게 들어갔나 봐요. 야, 우리 럭키님이 제대로 아시네요. 맞아요. 착용해 보시면 아시죠? 브릿지가 어떻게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자연스럽고 또 예쁘기도 하고. 예, 맞아요. 좋습니다. 자, 오늘이 우리 희희님이 논산에 계시다고. 네, 박영복님은 광주시죠. 영복님은 멀리 봐도요, 이 핑크색의 영복 이렇게 딱 보여가지고 멀리서도 눈에 들어와요. 저한테는 닉네임이. 네, 좋습니다.
밝고 예쁘도 예뻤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제가 이제 9월 1일 날까지 여기 문화홀 5층에서 저희가 임시매장으로 영업을 하고 2일하고 3일 이틀 쉬고요. 4일에 9월 4일에 3층에서 네, 새롭게 단장한 매장에서 선보일 겁니다. 그리고 9월 14일까지 9월 4일에서 9월 14일까지 저희가 또 이렇게 특별 혜택 이런 이벤트가 있으니까요. 이 방송 시청하시는 분, 우리 인천점에 계시는 고객님들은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저희는 생방송이기 때문에 뭐 생방송에 다 들어오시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희가 계속 우리 리뉴얼 하고 있다, 리뉴얼해서 어디로 이전한다, 별도로 문자로 이렇게 안내를 드리긴 할 거예요. 매니저님이 자체적으로 말씀을 하지만 저희 본사 차원에서 우리 인천점 리뉴얼 소식도 아마 전해드릴 거니까요. 네, 혹시라도 깜빡했네 뭐 하시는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따로 안내를 드릴게요. 언제요? 9월 4일 날부터 9월 14일까지 자, 인천 리뉴얼 매장 새단장 오픈 행사, 네, 저희가 네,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오시는 분들은 아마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혜택은 사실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요. 저희가 어저께 분당 갔다가 오늘 인천, 내일은 평촌인데 저희가 이제 8월에는 아무래도 우리 고객님들이 땀도 흘리고 바캉스, 피서, 뭐 휴가 많이 다녀오셔가지고 저희가 별도 그 여행용 이런 상품들이 몇 개 프로모션이 있었는데 그것도 사실은 이제 여기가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용하실 분들은 가볍고, 네, 가볍고 작고 약간 간단하게 착용할 수 있는 상품 오늘 한번 만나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문화홀이고요. 문화홀 여기 5층이에요. 5층이고 저희 매장이 약간 중간에 있어요. 안 보이네. 5층 왔는데 씨크릿우먼 매장이 있다는데 어디야? 네, 안 보이는데요. 중간 쭉 끝까지 들어오세요. 그럼 저희가 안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은 저희는 돌아오는 9월 4일 리뉴얼 오픈에 맞춰서 뭐 계속 홍보를 할 거예요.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새로 저희 기존에 저희 씨크릿우먼 고객님들도 계시지만 여기 또 이제 매장에서 또 이렇게 새롭게 오늘 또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거기 고객님들도 저희 3층에 매장이 있다라고 조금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아, 우리 고객님 새롭게, 아, 우리 따님도 같이 오셨고, 네, 방송 나오지는 않으니까요. 괜찮아요. 네. 와, 진짜 우리 매니저님 요거 보여드려야 돼. 여기가 얼마나 열악하냐면요. 진짜 이게 몇 평이지? 이게 한 2평, 3평 되나? 야, 이 좁은 데서 여기서 AS 하지. 좀 우리 고객님 새로 오셨잖아요. 네, 하시고. 자, <laughs> 허리를 수그려서 가야 돼요. 자, 이렇게 우리 고객님한테 맞는 스타일 하려고. 자, 저희 이제 방송은 12시까지 하니까 제가 얼른 끝내야 되겠네요. 우리 고객님 또 새롭게 예쁘게 또 오늘 선물을 해드리는 시간을 마련해야 되니까 제가 네, 방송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해요. 감사하고 저희 내일은 평촌점에서 또 우리 고객님들 만나 뵐 거니까요. 또 내일은 또 평촌점에서 11시 반에 고객님들 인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는 롯데백화점 인천점 5층 문화홀이에요. 문화홀 임시 매장이고 여기는 9월 1일까지만 정말 임시로 영업을 하고요. 9월 4일이 되면 여기 문화홀에 있는 모든 매장, 임시 매장이 다 그냥 각자 매장으로 이제 리뉴얼 돼서 예쁘게 새 단장해서 영업을 하니까요. 저희는 9월 4일에 저희 3층에서 새롭게 우리 고객님들을 새로운 마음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인천에서는 마지막이기 때문에 네, 우리 고객님 저는 9월에 또 인사드리는 시간 또 마련할게요. 예, 맞아요. 영복 고객님. 네, 9월 4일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 인천점에서 또 우리 새로운 고객님들 인사드리면서 네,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네네, 마칠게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오늘 인사하신 분, 댓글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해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자, 내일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오늘 좁아가지고 진짜 우리 매니저님이 대단합니다.